최근 전라북도 새만금 국제공항 건설 사업이 법원 판결로 제동이 걸렸습니다. 재판부가 새만금 신공항 기본계획을 취소해야 한다고 판결하면서 조류 충돌 위험이 최대 쟁점으로 떠올랐는데요. 제주 제이 공항 역시 같은 위험을 안고 있어 향후 소송으로 번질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안서연 기자입니다.
백칠십구 명을 앗아간 무안공항 여객기 참사. 공항 주변 새떼와의 충돌이 원인으로 추정된 가운데 법원이 착공을 앞둔 새만금 신공항 사업에 제동을 걸었습니다. 조류 충돌 위험도가 무안공항의 최대 육백 배가 넘는데도 대체 서식지를 만들겠다는 불가능한 대책을 내놓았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조류의 종류는 백오십구 종에서 백아홉 종으로, 평가 면적은 반경 십삼 킬로미터에서 오 킬로미터로 의도적으로 축소했다고도 지적했습니다. 그런데 제주 제이 공항 역시 환경적 조건과 절차에 비슷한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새만금 신공항 예정지 인근엔 철새 이동 경로인 서천갯벌과 수라갯벌이 있는데 제이 공항 예정지 반경 십삼 킬로미터 안엔 철새 도래지가 네 곳이나 있습니다. 더욱이 예정 부지는 제이 공항이 오백오십일만 제곱미터로 삼백사십만 제곱미터인 새만금 신공항보다 훨씬 큽니다. 국토부는 제이 공항 전략환경영향평가 과정에서 예정지 인근 조류 백칠십이 종 가운데 서른아홉 종만 평가에 반영해 위험성을 축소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제이 공항의 조류 충돌 위험성이 현 제주공항보다 최대 여덟 배가 넘자 대안으로 대체 서식지 마련을 약속했지만 가능할지는 미지수입니다. 반대단체는 기본계획 고시일로부터 구십 일이 지나 새만금 신공항처럼 기본계획 취소 소송을 제기할 순 없지만 실시 설계 등 앞으로 절차를 지켜보면서 법적 대응을 할 수도 있다는 입장입니다.
절차 과정에서의 어떤 그 행정행위에 대한 어, 타당성에 대해서는 어, 소송으로 좀 이제 맞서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조류 충돌 위험을 과소평가한 공항 건설은 정당성을 인정받기 어렵다는 판결이 나온 만큼 안전성 담보가 최대 과제가 됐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안서연입니다.